너무 무거워. 오늘은 저희 부산 갑니다. 부산, 저희가 옛날에 부산 갔었었는데
목소리 깔지 마. 컷!
오늘은 부산 갑니다. 저희가 옛날에 부산 여행을 한번 갔었었는데 그때 그 희자매라는 그 조개구이집 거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언제 한번 가자고 얘기하다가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조개구이 먹으러 부산 놀러 가고 있습니다. 가자.
저거 용량 아껴. 내일 추워.
어? 더 붙일 걸 그래. 오징어 봐? <laughs> 오징어?
너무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 오빠?
못생겼어. 응? 다 가져가지 마. 바다다 바다.
비쌀만하네. 잘 나오네, 밑반찬이 항상. 그냥 뭐야? 멍게 아니야, 멍게? 이거 그냥 그대로 다 먹은 건가? 그냥 딱딱해.
소쿠리 그냥 이렇게 나오네. 오.
아니, 여기 벌써 지금 저번 주에 났는데 12만 원이 뭐냐고.
어디로?
불암산 사러.
근데 벌써 해지는 느낌인데? 아직 3시밖에 안 되는데?
요즘 5시 반이면 해지잖아. 이거 너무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
이거? 뭐가? 뭘 말하는 거야?
됐어.
아, 이 볼에다 뿌리지 말라고.
직접 뿌려 그럼.
너무해, 뿌려줘.
아니 이거 맞추기 어려워. <laughs> 그만 뿌려 새끼야.
후, 이제 안 나?
그래도 이건 아니지.
<laughs> 여기서 얼마나 먼데 케이블카까지?
좀 멀지 걔는.
9시까지? 아, 그럼 천천히 가자.
응. 그러면 뭐 거 카페 들렀다 갈래?
퇴근 시간에 걸리지 않을까? <laughs>
어쩌라는 거야?
네.
오, 그냥 진짜 그거네? 좀 아파트 느낌이네. 야, 넓다. 오, 아, 여기가 침실이야? 어, 뭐야, 방이 두 개네? 오, 야, TV도 엄청 크다. 와, 이거 봐봐. Hello 송화영님. 이쪽은 그거구나, 산view구나. 뭐가, 오, 바다 있다.
오션뷰 못했어.
Ocean 저기 있는데? <laughs> Ocean 저기 있는데?
돈이 없어서 못했어.
수영장 카페랑 바도 있네. 한번 올라가 보자, 나중에.
그래? 타고, 근데 우리 벌써 4시인데 거기 왕복 시간만 2시간이잖아, 거의.
카페 갔다 케이블카 타는 거야? 그러네. 좀 촉박하긴 하네. 하나도 안 보이는데? 광안대교, 뭐. 오, 저거 옆에 봐봐. 저거 아파트 뭐야, 저거. 아파트야? 뭐야, 건물이야. 여기서 바로 타는 거야? 바로 연결돼 있나 보네? 오, 매표소 물품, 그러네, 내려가 보자.
응.
메뉴를 선택하세요.
맞지? 그럼 여기서 하자.
어.
나 이거 처음 타보는 것 같아. 타봤어?
케이블카를?
이거 케이블카. 나 이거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케이블카 말고 여기 이거 송도 케이블카.
아, 송도 케이블카는
한 번도 안 타본 것 같은데? 그냥 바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가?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사탕 가져가. 하나 가져가. 오, 원래 근데 둘이서 이렇게 타는 건가?
사람 많으면 같이 막 같이 넣었던 것 같아.
사람 많으면은 여러 명이서 같이 타는 거야?
넣지 않을까? 오늘 우리 전체적으로 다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사람 오늘 그냥 평일이라 그런 거 아니야?
너무 좋아.
많이 없다.
그래도 평일일 때도 많을 땐 많을 텐데 오늘이 수요일이라 그럴 수도 있어.
어. 오,
금이나 이럴 땐 금은 많을 수도 있지.
오늘 목요일이다?
아, 오늘 목요일이구나.
<laughs> 간다.
아니, 오빠가 여기 앉을래?
아니야. 오, 뒤에 봐봐. 바다 봐봐. 어, 우리 여기 왔던 데다. 저번에 옛날에 여기 아니야?
어?
맞지? 여기서 인어 그거 있고.
아, 근데 우리가 케이블카는 안 탔어, 그때.
아, 그러네.
어,
맞아. 여기 어디 숙소였는데?
어, 맞아. 저기 바다 보이는 데였어.
어. 여기서 우리 왔다 갔다 하고 인어 있었잖아. 여기 막 인어 동상 있고.
그러니까, 어, 여기 알 것 같아.
어, 저기.
야, 우리 이제 부르주아가 돼서 와가지고, 그때는 가난한 학생이어서 이런 거 안 탔었던 것 같아, 그치?
<laughs> 아, 그때 학생이었나?
응.
케이블카.
아, 오빠 근데 균형이 좀 맞춰줄래?
오, 흔들린다.
뭐 구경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는?
그냥 이런 거.
오, 분식 막 아, 여기 그 카페 젤라또 이런 거 아니야? 다른 거야? 즉석라면, 짜파게티 막 이런 것도 파네.
뭐 해볼까?
그래? 부담스러운데?
나 피카츄나 잠만보로 아니면 알겠습니다.
어. 쓰러트리면 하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기본 3개를 떨어뜨리셔야지 선물은 옆에.
아, 저기서 가져가는 거예요?
네, 개수는, 떨어지는 개수에 따라서 선물이.
네.
8발? 어떻게 쏘는 거예요?
소총은 손님 쪽으로 당겨서 장전, 총알 뽑.
그냥 그러고 쏘면 돼요.
네,
0점 잘 맞춰서 해.
어디 맞았어?
완전 이상한데.
이걸 하나도 못 맞춘다고? 어디 맞았어?
저기 벽. 그러니까 흰색이랑 저 흰색이랑 펭귄 같은 애 있잖아.
그러니까 어.
남은 거 다 맞출 수 있어?
해볼게.
나 중형 인형 받고 싶은데.
중형?
응. 이번엔 빨간 애 벽. 동그라미 토마토 쪽 벽.
토마토?
어.
아래로 맞았어?
위로.
나 지금 좀 가오나시기 조준하고 있는데?
토마토 쪽 벽. 위에 벽.
아, 그래? 잠깐만, 내가 위. 아, 알겠다. 어, 몇 개 안 남았는데?
아는 거 맞아?
두 개 떨어뜨리시면 되죠. 총알은 4발이에요.
나 중형 인형 갖고 싶었어, 근데.
<laughs>
괜찮아. 두 개?
아깝다. 하나만 더. 또 뭐가 있네. 저 아래도 가볼까? 근데 여기도 와보 있는데 여기 산책길인가? 여기 그냥 올라올 수도 있나 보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노을 못 봤네.
노을은 차에서 봤지.
<laughs>
아, 진짜요? 아니요, 저 처음 들었어요. 네. 네.
이거네, 이거 구름다리.
이런 데가 있어?
근데 가보자. 밤에도 근데 좀 그거 하는 거 같은데? 불 켜놓고?
그러니까 출입은 안 될 것 같은데. 되게 싼데?
1,000원이네, 입장하는데.
뭐야, 이 정도면 그냥 내고 가지, 당연히.
그러니까. 오.
아, 어머, 예쁜데, 그래도?
그러니까 이쁘다. 아니 근데 밤에 이렇게 불 켜놓을 거면은 왜 입장을 마감한 거지? 근데 아깝다, 이런 거. 밤에 그냥 이런 거 열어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2013년 6월.
낮에 왔으면 바다
지금은 뭐였더라?
이게 뱅쇼, 이게 그 자몽티,
자몽 허니, 아 자몽 블랙 티.
자몽 블랙티.
대기 걸어놨어.
대기번호 없어?
대기.
가자 가자 가자, 맛있겠다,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네네. 이거 옥수수도 맛있었는데.
6만 원, 7만 원 이랬는데 큰 석자 먹는
아, 그래? 아, 맞다 맞다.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이야,
그래서 지금 찍어야 돼.
이거 안에 가리비 있다. 가리비 가리비.
하나?
가리비부터 먹자.
그리고 얘도 나중에 구워갖고 막 이 위에 올렸잖아. 기억나지?
아, 이거 치즈를 맞다 여기다 올렸다 우리. 아, 틀린다. 골고루 익어야 돼, 골고루. 난 요거. 이거지? 이거지? <laughs> 맛있어? 치즈도 들어가는. 아, 뜨거. 네.
다 먹었어요.
거의 다 먹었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조개구이 먹으러 부산 왔는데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